나, 아야. 해달아, 여기는 어디야? 응, 여기는 찰칵시티야. 이 행성에는 옷 잘 입는 멋쟁이 임금님이 살고 계셔. 근데 요즘 임금님을 뵙기가 힘들대. 근심에 빠져서 나라와 백성은 살피지도 않고 맨날 방에만 계신다고 하더라. 이유는 잘 모르겠어. 정말? 어떤 걱정이 있으신 거지? 아, 그래서 지금 마을 분위기가 굉장히 어수선한 거구나. 임금님을 뵈러 성에 가보자. 응? 성은 저쪽에 있어. 내가 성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어. 나만 따라와. 도착했어. 여기가 찰칵시티의 임금님이 사는 성이야. 우와, 멋진 곳이다. 근데 임금님은 어디 계시지? 일단 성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
누군데 나를 찾아왔지?
저희는 푸른이와 해달이라고 합니다. 임금님께서 혹시 말동무가 필요하시지 않을까 해서 왔어요.
오, 그래, 그래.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딱 필요했는데 잘 됐네. 내가 정말 창피해서 신하들에게도 말 못했는데 아무에게도 말해서는 안 돼.
네, 약속할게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이고, 임금님! 여기 찰칵시티에서 옷을 제일 잘 입으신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금님만을 위한 옷을 만들어 왔어요. 디지털 우주에 딱 하나뿐이죠.
나를 위한 하나뿐인 옷이라고? 어떤 옷인지 궁금하네.
한번 입어보시지요.
음? 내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이 옷은 착한 사람들 눈에만 보이는 옷입니다. 설마 이 옷이 안 보이시나요?
아하하, 아하, 아, 그래. 너무 근사한 옷이구나.
우와, 임금님 너무 멋지십니다. 임금님은 왜 이 표정을 지었을까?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옷이 실제로 있는지 의심했지만 옆에 신하들도 있고 내가 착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
아, 그래서 이후에 어떻게 되었어요?
그래서 말이야. 평소에 연락하고 지낸 친구에게 옷을 자랑했지. 근데 그게 문제였어.
어떻게 알게 된 친구예요?
오픈 채팅방에서 만난 친구인데 먼저 다가와주고 무엇보다 내 이야기를 잘 들어줘서 요즘 개인적으로 계속 연락하고 지냈었거든. 이 친구랑 톡한 거 볼래? 오픈 채팅방 말고 이렇게 우리 둘만 얘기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
그러게. 너 이거 영화 봤어?
아, 그거? 나 아직 보지는 않았는데 다들 재밌다고 하더라고.
다음에 만날 일 있으면 같이 보자. 오늘 날도 더운데 이거 먹고 힘내.
고마워. 잘 먹을게.
아, 그리고 혹시 어디 살아? 저거 기프티콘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려고. <laughs>
나 찰칵시티 성에 있는데 아마 사용할 수 있을 듯.
임금님, 익명으로 만난 사람에게 주소처럼 민감한 정보는 함부로 주면 안 돼요.
아, 근데 기프티콘까지 보내줬는데 친구의 말을 무시할 수가 없었어.
혹시 온라인 그루밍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온라인 그루밍? 그게 뭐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임금님이 겪으신 것과 같이 채팅 앱에서 고민을 들어주는 척하면서 친한 친구 흉내를 내고 선물을 주면서 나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하나둘 훔쳐가는 것을 온라인 그루밍이라고 해요.
아, 온라인 그루밍에 해당하는 거였구나. 근데 더 큰 문제가 있어. 새로운 옷을 자랑하고 싶어서 친구에게 사진을 보냈거든. 그러면 안 됐었는데.
어떤 사진이요?
나 새로 옷 샀는데 이거 디지털 우주에 하나밖에 없는 거다.
헐, 그 옷 입고 사진 보내주면 안 돼? 어떤 옷인지 궁금해. <laughs>
응? 사진? 사진은 좀...
에이, 우리 친구잖아. 친구 사이에 뭐 어때? 나만 볼게. 크크크. 다른 사람한테는 안 보낼게.
그래, 너만 본다면 뭐. 진짜 근사하지?
헐, 야, 너 진짜 페피 맞구나? <laughs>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진짜 몰라서 물어? 너 지금 팬티만 입고 찍은 거잖아.
어, 내가 입고 있는 옷 안 보여?
크크. 아, 근데 나 너 누군지 알 것 같다. <laughs> 아, 누군가 했더니 사진 속 장소를 보니까 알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맞는지 볼까? 인별그램에 올린 게시물에 개인정보 확인할 수 있는 게 있나? 아, 여기 정원을 마음대로 갈 수 있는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지. <laughs> 임금님이 팬티만 입은 사진을 백성들이 모두 본다면 어떻게 될까? <laughs> 기사 쓰기 전에 임금님을 놀려볼까? 너 찰칵시티 멋쟁이 임금님 맞지?
어, 어떻게 알았어?
내가 뭐 어떻게 한 건 중요하지 않고. 크크크. 앞으로 내가 시키는 대로 하기만 하면 나 아무 짓도 안 할게. 크크. 저런 사진 또 찍어서 보내줘봐.
내가 왜 그래야 하지?
임금님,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시나 봐요. 크크크. 찰칵일보에 사진 뿌리기 전에 사진 보내세요.
아휴, 내가 사진을 올리지만 않았어도 이런 협박은 받지 않았을 텐데.
임금님의 잘못이 아니에요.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협박하는 사람의 문제예요. 하지만 SNS나 익명 채팅을 이용할 때는 개인정보가 드러나지 않도록 특히 조심해야 해요.
근데 이 친구, 아니, 범인을 어떻게 찾지? 자꾸 사진으로 협박을 해서 내가 많이 곤란해.
저희도 함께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휴, 해달아, 혹시 의심 가는 사람 없었어? 아까 보니 박 기자라는 사람이 자꾸 임금님 근처에 있던데. 우리 박 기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 같이 알아보자.
아, 여기 아무도 없지? 진짜 입 근질근질하네. 찰칵시티 멋쟁이 임금님을 이렇게 놀릴 수 있다니 너무 재밌잖아. 이제 뭐로 협박하지? 돈 좀 달라고 해볼까?
해달아, 박 기자가 범인이었어. 이렇게 임금님 가까운 곳에 있었다니. 그러네. 이 사실을 얼른 임금님께 말씀드려야겠는데. 잠시만, 밀지 마!
뭐야? 누구야?
얼른 도망가야 해!
잡았다. 너희 뭐야? 아, 요즘 임금님 곁에서 자주 보였던 애들이잖아. 내가 하는 말 다 들었지?
아, 아니에요. 저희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뭐가 아냐? 임금님한테 말하면 너희를 팬티만 입은 모습으로 사진 합성해서 찰칵일보에 뿌려버릴 거야. 무섭지 않다면 어디 한번 임금님한테 가서 다 얘기해봐. 아, 나는 사진을 받은 죄밖에 없다고요. 그냥 임금님이 사진을 제공해줬고 그 사진으로 기사를 내기 전에 얘기 좀 한 건데 제가 왜 잡혀가야 하나요?
박 기자만 본다고 해서 내가 사진을 준 거지. 기사로 내는 것은 처음에 나와 한 약속과는 다르지.
그리고 사진을 임금님께서 주었더라도 사진을 보내도록 만들었다면 디지털 성범죄에 해당해. 우리를 팬티만 입은 모습으로 사진을 합성할 거라 한 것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는 착하게 사시라고요.
고마워, 푸르나, 해달아. 너희들 덕분에 범인도 잡을 수 있게 되었고 내 사진이 찰칵시티에 유포되지 않을 수 있었어.
정말 다행이에요. 앞으로는 민감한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디지털 기기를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푸르나, 저기 봐봐. 오염되었던 찰칵시티 성이 깨끗해지고 있어. 우와, 정말이잖아. 푸르나, 정말 잘했어. 오늘 우리는 임금님과 박 기자의 이야기로 약속에 대해 알 수 있었어. 박 기자가 정말 좋은 마음으로 임금님과 친구가 되어 사진을 받게 되었어도 혼자 보겠다는 약속을 지켜야 했었어. 약속은 서로 믿음을 가지고 함께 나누며 한 번 하기로 하면 꼭 지켜야 하는 마음이야. 그리고 먼저 한 약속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고. 약속에 대해 알아봤어. 그럼 푸르나, 우리 함께 디지털 세상에서 개인정보를 소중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같이 알아보고 약속해볼까? 우와! 찰칵시티에 멋쟁이 임금님과의 우정도장을 획득했어. 이렇게 찰칵시티는 다시 평화로워졌어. 너무 뿌듯하다. 푸르나, 디지털 우주에는 여러 행성이 있는데 찰칵시티 행성 말고 다른 행성도 너의 도움이 필요해. 함께 갈래? 응? 그럼 다음 행성으로 가자.